지금부터는 이제 종교에 침투한 공산주의 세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clears throat> 어, 서울에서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가 열립니다. 세계복음주의 연맹이 이제, 어, 더블유이에이인데 World Evangelical 어, 얼라이언스 하는데, 이거 하면 안 된다고 계속 이제 기독교계에서 진짜 살아있는 순수하게 살아계시는, 어, <clears throat> 개신교 우리 목사님들이 이거 하면 안 된다고 하는데, 구월 삼일 그 서울총회 종합설명회가 한국프레스센터에서 열렸는데, 사랑의 교회 오정훈 목사가 이렇게 예, 참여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랑의 교회가 이거 어마어마하게 크죠. 대형교회 목사가 되면요, 부동산 대출 상환, 부동산 투자, 뭐 이자, 뭐 매출, 지출 등을 신경 써야 하므로 성경책을 읽을 시간도 없고 하나님한테 기도할 시간도 없이 눈코 뜰 새 없이 바쁩니다. 예. 그러니까 설교 말씀도 부목사가 다 써주고 연설문 써주는, 설교문 써주는 그 목사가 따로 있어요. 그 비서도 있고, 그 이천억 원, 이, 이 건물이 이천억이래. 어, 사랑의 교회 건물이 이천억이래요. 이천억 원대 대기업 회장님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설교, 설교, 설교 목사 비서 등도 보유를 하고, 그러니까 더블유이에이가 로마 카톨릭과 연계된 종교 통합, 우상숭배, 공산주의 확산 운동인데, 이게 포장지만 개신교로 바꾼 사실이라 바꿔가지고 침투한다는 거를 오정현 목사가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오정현 목사 이거 종교 통합하고 우상숭배하고 이거 지옥 가면 어떡해. 어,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우상, 이게 우상숭배고 지옥행 열차를 탄다는 거, 오정현 목사님한테 어, 당신 이러면 지옥의 불구덩이에 떨어지는다 하고 이 전도를 해가지고 오정현 목사의 영혼을 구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의 교회 나가시는 분들 주변에 아시는 분들 있으면요, 어, 이 말씀 제가 해드리고 절대로 이, 이 회의에 이 행사에 참석하지 말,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더블유이에이는요, 천구백오십일 년에 창설된 더블유이에프 세계복음주의 협의회가 이천일 년에 명칭을 변경한 겁니다. 더블유이에이 구성원을 보면 로마 카톨릭, 로마 카톨릭의 동성애하고 교황 숭배하고 마리아 뭐 승천교리 뭐 이런 거 하죠. 그러니까 그 <clears throat> 로마 카톨릭은요, 성경하고 아무 상관없고요, 하나님하고도 아무 상관없고, 여기는 마리아를 숭배하는, 어, 그런, 그런 종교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 마리아, 성모 마리아가 승천했다는 내용은 성경책에 없는데, 그 교황이 야 교리로 만들어, 교리로 넣어 해가지고 교황의 말에 따라 가지고 마리아 승천 교리가 이 생긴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유럽의 전체주의, 공산주의의 모태가 되는 게 어, 로마 카톨릭이고요. 로마 카톨릭이 이때까지 뭐 이제 십자군 전쟁 해가지고 사람들 얼마나 죽였습니까? 그리고 이 차 대전 때는 하이 히틀러, 하이 나치 해가지고 그 히틀러 나치를 또 거기 찬상, 찬양하고 숭배하고 거기 가서 추기경들이 축성해주고 다 나치하고 붙어먹은 애들이에요. 예, 로마 카톨릭. 이게, 이게 완전히 이게 전 세계 악의 축이 로마 카톨릭입니다. 이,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네가 카톨릭에 대해서 뭘 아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제가 저희 집안 전체가 할머니 할아버지 때부터 지금, 지금도 부모님, 어머니, 뭐, 저, 뭐 삼촌, 뭐 작은아버지 등등등 집안 전체가 카톨릭 집안이고, 저는 어렸을 때 신부님 옆에 복사를 서면서 어, 견진성사도 다 받았습니다. 이 마리아 카톨릭에서, 로마 카톨릭에서 우리 어, 기도회를 기도할 때 그 로사리오 묵주 기도를 한다고 하는데, 묵주 기도를 할 때 성모 마리아한테 기도를 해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여 기뻐하소서. 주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 또한 복되시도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여 이제와 우리 죽을 때 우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여기 하나님 어디 있고 예수, 예수 그리스도는 어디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하고 아무 상관없다. 자, 더블유씨씨는 소련 스탈린이 만든 어, 기관인데 세계교회협의회라고 합니다. 포장은 그래 돼 있고요. 어, 개신교 오순절, 여기는 또 무슨 남미 해방신학, 아유 이게 다 공산주의 사회주의 신학 아닙니까? 이런 애들이 더블유이에이의 구성원이다. 더블유이에이 의장이 사무총장 슈마허, 분과위원장, 어, 기구의 대표자, 어, 신학자들이 다수는 더블유씨씨 회원을 겸하고 있고, 로마 카톨릭, 이 전체주의 교황숭배, 마리아 숭배, 나치 히틀러 지지 이런 자들하고 우호를 자랑하고 있다. 최근에는 이슬람교, 이슬람이 또 전체주의 아닙니까? 신사도 운동에 대해서 지지하는 입장을 어, 그 표명하고 있다. 개신교는요, 하나님하고 나와의 관계입니다. 어. 하나님 아버지하고 자, 하나님 자녀의 나하고 개인 간의 관계이기 때문에 교회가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목사가 구원받는다 해가지고 내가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가지고 옆에 친구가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형제 자매가 구원받는 것도 아니라, 그러니까 이 개신교는 이 개인주의고요. 그래서 개신교 국가들은 헌법에 개인의 자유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 이, 이거를 좀 아셔야 된다. 그런데 이게 지금 전체주의로 가는 거 아닙니까? 전체주의, 로마 카톨릭 전체주의 맨날 전쟁 일으키고 더블유씨, 소련 스탈린, 어? 그, 그리고 이슬람, 이슬람 이게 전체주의. 어떻게 개, 개인주의로, 개인주의에 입각한 개신교가 전체주의하고 같이 이렇게 행사를 할 수가 있냐고. 더블유이에이가 세워진 이유가 더블유씨씨가 더블유이에이를 앞세워가지고 로마 카톨릭과 개신교회를 연합해가지고 어, 이 뭡니까, 이 서방의 이 기독교의 근면성실 사상을 무너뜨리는 겁니다. 무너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상 체계, 철학 체계를 <coughs> 그 지배하는 자가 전 세계를 지배한다 하잖아요. 성경에 보면은 동성애 하지 마라, 근면성실하게 살아라, 땀 흘려 일해라 이러니까 미국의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정말 근면성실하게 일하고 부지런하게 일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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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하고 하니까는 이거를 사상적으로 무너뜨리기 위해 가지고 로마 카톨릭이 공작을 해가지고 미국에다가 그 에프씨씨라는 이런 공산주의 이런 기관을 만들어. 근데 그게 이제 뽀록이나 뽀록이 나니까는 더블유씨씨라고 이름을 바꾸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산주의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동성애 퍼뜨리고 낙태하고 거짓말하고 사람 죽이고 해가지고 이 공산주의를 수출을 해야 되는데, 공산주의가 들어온다 하면은 이게 <laughs> 사람들이 거부반응 일으키니까 이렇게 더블유씨씨 뭐 더블유이에이 자꾸 이런 거로 만들어 가지고 어, 개신교 단체로 포장을 해가지고 어, 연합하자 해가지고 무너뜨리고, 그래 무너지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그 나라 전체를 잡아먹는 거죠. 어. 공산주의가 판을 치는 거지. 더블유이에이 총회를 주도하는 사랑의 교회 담임 오정현 목사는 소속 교단인 예장합동 측이 더블유이에이에 가입되어 있지 않음에도 총회를 추진하고 있다. 어느 한 교회가 교단이 가입하지도 않은 채 세계 기구 총회를 <clears throat> 주최한다는 것은 중대한 월권이며 권한 남용이다. 아니 그러니까 뭔가 불법적으로 하니까 몰래 하는 거 아닙니까? 뭐 어, 불법적인 게 아니고 떳떳하면 교단하고 협의해가지고 교단 전체가 하지 왜 몰래 합니까? 어. 자, 그리고 더블유씨씨는 세계 <laughs> 교회 협의회와의 교류와 협력 및 일치를 강화하고 있다. 핵심 인사들 다수는 더블유씨씨 회원을 겸하고 로마 카톨릭과 공공연한 우호를 과시하며 최근에는 더블 이슬람의 신사도 <clears throat> 운동에 대해서 적극적인 입장을 보이고 있다. 더블유이에이 의장 구딜 샤나는 사도라 칭하며 정규 신학 교육을 받은 적이 없다. 어, 더블유이에이가 이천칠 년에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와 공동 설명을, 성명을 발표했다. 제칠 일 안식 예수 재림교 이게 뭔가 보니까 그 김일성이가 어릴 때 다닌 교회라더라고. 뭐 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신사도가 뭐냐면요, 갑자기 목사가 지나가다가 으이 우 이러면 갑자기 애들이 북 쓰러져. 성도들이 와 하고 뭐 주문 장풍 쏘면 애들이 쓰러져. 그, 그게 신사도예요. 그 사입이지 무슨. 어. 잘못된 통일 정책을 주장하고 있다. 복음 통, 복음 통일을 이야기한다고 해가지고 다 모든 게 옳은 게 아니다. 예, 보시면 되는데, 어, 이 지금 한국의 이 교회 목사들, 이 정신없는 목사들, 여기 보시면 한국 교회 총연합, 뭐 세계 개혁주의 협의회, 더블유알에프, 에이이에이, 아시아 복음주의 연맹, 한국 복음주의 신학대학 협의회, 한국 세계 선교협의회, 뭐 한국 복음주의 협의회, 한국 복음 언론인회, 목회 데이터 연구소, 평화한국, 평화, 평화자 들어가면 이 가톨릭입니다. 예. <clears throat> 근데 이게, 이게, 이게 찾아보면 또 기독교 단체로 포장은 돼 있어. 근데 뭐 이런, 이런 기관들이 협력단체로 들어와 있고, 씨티에스, 기독교 티비, 씨비에스, 뭐 C채널, 국민일보, 국민일보가 이게 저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하는 언론사 아닙니까? 기독교 연합신문, 뭐 구티비 뭐 이래 돼 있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게 개신교 단체로 포장돼 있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냥 뭐 모르고 넘어간다고, 개신교 뭐 행상 같다 하고. 그런데 알고 보면은 그 뒤에는 <clears throat> 로마 카톨릭이 있고 공산주의, 전체주의 그런 악의 세력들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김일성의 비밀교실가요, 칠십사 년도 사월 대남 공작 담당 요원들과의 담화를 통해 가지고 교회 침투를 하라, 어, 지령을 내리는데, 남조선에 내려가서 제일 뚫고 들어가기 좋은 곳이 교회이다. 교회에는 이력서 보증서 없이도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고, 그저 성경책이나 하나 옆에 끼고 부지런히 다니면서 헌금이나 많이 내면 <clears throat> 누구든지 신임을 받을 수 있다. 일단 이렇게 신임을 얻어가지고 그들의 비위를 맞춰가며 미끼를 잘 던지면 신부 목사들도 얼마든지 휘어잡을 수 있다. 문제는 우리 공작원들이 남조선의 현지 실정을 어떻게 잘 이용하느냐 하는데 달려있다. 이래 돼 있어요. 저희가 맨날 이런 거 앉아가지고 까발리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저희 뒤지라고 그냥, 어, 저기 후원을, 저 유튜브 방송을 다 끊어버린 겁니다. 왜냐면 구글도 globalist deep state의 하수인들인데, 이 deep state의 전 세계 지배 전략 이런 거를 저희가 까발려 가지고 언론에 배포하고 하니까 사이트 없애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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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저희 사이트 몇 번 없어질 뻔했습니다. 그러고 이 광고비 다 끊어가지고 저희를 이제 죽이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어, 저희 대북방송, 어, 자발적 구독료를 좀 내어주시면은 저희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더블유씨씨는 세계 기독교 협의회 World Council of Churches의 영어 약자이다. 더블유씨씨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조직되었다. 지금도 한국 교회 안에는 에큐메니칼 연합이란 이름으로 더블유씨씨와 적극적으로 협력하고 있는 교회들이 많다. 마치 일제시대 신사참배가 죄, 죄인지도 모른 채 참가했던 것과 똑같다. 과연 더블유씨씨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순수한 기독교, 기독교 단체인가? 그렇지 않다. 지금까지 일 차에서 십 차까지 더블유씨씨 결의안에 결의한 사실들을 보면 그것은 명확해진다. 더블유씨씨는 다음 세 가지 반성경적인 잘못된 신학을 갖고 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를 받아들인다. 더블유씨씨가 발족되기 전 소련의 스탈린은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폴란드의 바르샤바에서 평화연맹을 조직했다. 이 단체는 주로 소련 공산당 지도자들과 그 위성국의 공산주의자들로 구성되어 있는데 세계 교회 침투를 위한 세계적 적화사령부였다. 스탈린은 천구백사십칠 년 어, 바르샤바에서 서방교회 침투를 위해 더블유씨씨 일 차 어, 총회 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삼십일일부터 네덜란드 암스테르담에서 열렸습니다. 일 차 총회에 공산정보위원 육칠십 명을 교회에 침투시켜 흐, 흐로드마카, 체코 프라하 존 후스 신학교 조직 신학교수 출신 라즐로 페트 폴란드를 더블유씨씨 중앙위원이 되게 하였다. 천구백사십팔 년 일 차 총회 암스테르담에서 이 선언문이 발표되는데 공산주의는 가난과 불안정으로부터 구원의 수단이다 <clears throat> 했습니다. 하나님이 구원의 수단이 아니고 하나님이 구원을 준다 이게 아니고 공산주의가 가난과 불안전으로부터 구원의 수단이 됐어요. 그러니까 더블유씨씨는 저기 <clears throat> 그거지, <clears throat> 공산주의지. <clears throat> 천구백사십팔 년 당시에는 <clears throat> 그 미국에는 에프씨씨 미국 연방교회협의회가 있었다. 에프씨씨의 목적은 미국 교회의 공산주의를 퍼뜨려 교회를 전복시키기 위함, 위함이었다. 그런데 에프씨씨 미국 연방교회협의회의 주요 <clears throat> 인물들이 공산주의 신봉자들이며 교회를 통한 공산주의 침투를 적극적으로 추진해오던 인물들이라는 것은 미국 청문회를 통하여 만천하에 공개되었다. 미국 의회의 어, 정부 청문회를 통해 정체가 다 밝혀지자 더 이상 미국 내에서 자유롭게 공산주의 활동을 할 수 없게 된 에프씨씨는 해체되고 그 과정에서 에프씨씨 주요 요인들 뭐, <clears throat> 뭐 이런 사람들이 어, 그 밖에 수많은 인사들이 그대로 더블유씨씨로 옮겨가 활동을 했다. 더블유씨씨는 에프씨씨의 바통을 받아 공산주의 사상을 미국과 전 세계로 확대해 갔다. 에프씨씨에서 들통나가지고 더블유씨씨로 어, 들어갔고 더블유씨씨에서도 이게 신분이 들통나니까 더블유이에이 뭐, 뭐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아시겠죠? 미국에서 대대적인 공산주의 활동을 벌인 이들의 목표는 기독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이었다. 기독교회는 근면성실하고 하나님만 어, 믿고 따르고, 야, 그 욕심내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고 남의 와이프 탐내지 말고 어, 우상숭배 하지 말고 어, 주일을 거룩하게 지내. 그러면요 사람이 이게 이 나빠질 수가 없다고. 마약이고 뭐고 아무것도 어, 씨알도 안 먹히지. 그러니까 이 기독교 사상을 무너뜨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산주의자들이 아 기독교 단체, 개신교 단체로 위장을 한 저런 공산주의 단체를 어, 에프씨씨라는 걸 마-, 미국에서 만들었는데, 아 저놈들이 공산주의자들이다 하니까는 그 에프씨씨 요원들이 전부 다 더블유씨씨로 들어와, 스탈린이 만든 더블유씨씨로 들어왔고, 그리고 더블유씨씨가 전 세계에 퍼져 있는데 그게 저기 공산주의 어, 단체다 하고 소문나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이 다시 더블유이라는 거를 만들어 가지고 어, 자꾸 옷을 갈아입는 겁니다. 어, 어. 어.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대, <clears throat> 어, 더블유씨씨 에큐메니칼 운동의 추진자인 로이는 성경이 오염되었다며 자신들을 통해서 만들어진 공산주의 정신이 세상을 빛으로 인도한다고 했다. 더블유씨씨의 아세아 지역 회장직을 맡았던 중국 옌첸 신학대학 전 학장인 차오 목사는 어, 철저한 공산주의자로서 모택동 정부의 고위관리를 지냈다. 더블유씨씨의 초기 지도자였던 차오 목사는 중국에서 사역하던 모든 외교, 외교 선교사들을 축출한 장본인이다.
스탈린은 천구백오십 년 사월 바르샤바에서 세계평화회의에 더블유피씨라는 공산권 위장교회기구를 조직했고 여기에 육십팔 개 교단 구십팔 명이 참가하여 더블유씨씨 이 차 총회를 했어요. 천구백오십사 년 미국 에반스톤에서 했어. 이때 냉전 때인데도 불구하고 이 더블유씨씨라니까 세계 뭐 개신교 단체 뭐 그런 행사인 줄 알고 미국도 허락을 해준 거예요. 어. 이게 스탈린이 만든 줄 알았으면 허락해 줬겠습니까? 어. 이 차 더블유씨씨 이 차 총회 잠식을 위한 어, 그 작업에 들어갔다. 어, 더블, 천구백오십사 년 이 차 총회 미국 에반스톤에서 있었는데 세상의 모든 악을 퇴치하기 위한 사회주의 건설이 더블유씨씨의 지상 목표이다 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제가 그 <clears throat> 국제 공산주의 세력 추적을 하고 이 로스차일드 아, 가 혹은 뭐 deep state 이런 걸 추적을 하다 보니까 신학 서적도 읽어야 돼요. 신학을 장, 신학으로 장난을 치고 성경으로 장난을 쳐가지고 사람들을 빨갱이로 만드는 그런 게, 그런 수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기꾼이 여러분한테 가가지고 야, 이 개엑스야 하고 쌍욕하면은 여러분이 그 사람한테 안 따라가겠죠. 그러니까 사기꾼이 사기칠 때 아이고 선생님 제가 선생님 존경합니다 하고 계속 감은이설로 꼬시듯이 기독교에서 한채 어, 성경에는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원수를 사랑하고 하셨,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중국 어, 시진핑도 사랑해야 되고 공산주의자도 사랑해야 되고 그리고 김정은, 김일성이 같은 이런 북한 어, 김일, 김정, 김정은이도 우리가 사랑으로 보, 보듬어 줘야 됩니다. 그리고 북한에다가 병원을 지어줘야 되고 북한에다가 북한 사람들이 먹을 수 있도록 식량을 제공해야 됩니다. 근데 그 식량이 어디로 가요? 전부 다 북한군으로 가고 김정은이 어, 한테 가는 거고 그 병원을 지으면은 그 아동병원을 우리 저기 어딥니까 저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북한에다가 아동병원 지어주지 않습니까? 그 아동병원에서 아동이 어 저기 진료받겠어요? 아동병원 짓는다고 거기다가 뭐 기구고 뭐고 주면은 그 북한 공산 북한의 김정은 체제 그 최고 지도자들이 와가지고 치료받겠지. 뻔히 알면서도 그렇게 그 지원해준다고. 그리고 이 과거에 우리 평화자동차가 북한에 뭐 평화자동차 만든다고 일본 통일교가 북한에다가 뭐 공작 기계하고 일본의 최신 뭐 기계들 들고 갔죠. 그런데 그 기구들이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전부 다 북한 핵 만드는 데로 다 투입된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장난친다고. 아이고 제가 이 공산주의 그 추적하다 보니까 신학 서적도 읽어야 되고 골이 빠개집니다. 빠개져. 아휴 참 힘들다 힘들어.
<clears throat> 저 올해는 장가 좀 가게 좀 여러분 많이 기도를 해 주십시오. 내 장가도 못 가고 이거 맨날 공산주의 추적한다고 신학서적 봐야 되고 이거 골이 빠개집니다. 예. 아, 이게 소련 공산당 여러분 이거 보시는 거는 뭐, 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이게 짧게 보이시지만요. 이거를 제가 추적하려고 하면은 몇, 몇 년을 추적을 하고 공부를 하고 들여다보고 자료 수집하고 분석하고 데이터를 쌓아놓고, 어, 빅데이터를 쌓아놓고 하니까 아까 장동혁 같은 경우는 아, 이 사람 왠지 그 로, 그 로마카톨릭 예수회가 젊었을 때 이거 선발해가지고 키운 인물인 게 아닌가 하는 그런 냄새가 난다. 그런 이야기가 딱 할 수 있는 게 하도 많이 보니까, 어, 하도 많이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예, 하도 많이 보니까. 자, 소련 공산당 서기장 흐루시초프는 제삼 차 더블유씨씨 총회에 대비하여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 <clears throat> 체코 프라하에서 세계 기독교 평화회의를 조직하였고 <clears throat> 이 회의에 서방 교회에서만 육백여 명이 참가했다. 이는 흐루시초프의 동서공존이라는 위장 평화 전략이 먹혀든 결과였다. <clears throat> 이처럼 더블유씨씨가 바탕에 공산주의 사상이 있다는 것과 세계 공산혁명을 위해 <clears throat> 활동하고 있는 단체라는 사실은 지금까지 있었던 더블유씨씨 총회의 자료들을 보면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다. 천구백육십일 년 삼 차 총회 인도 뉴델리 마르크스주의는 정의로운 사회 구현을 위한 필수 이념이라는 성명서 채택, 종교다원주의 또는 혼합주의 시도. 천구백육십팔 년 사 차 총회 스웨덴 웁살라 혁명가들 게릴라에게 자금 지원을 위해 모금운동 시작. 천구백칠십오 년 오 회 총회 아프리카 케냐 나이로비, 어, 마르크스 게릴라 운동을 공식 승인을 했고요. 한국 교회의 현실을 보면요. 시월 삼일 삼십일 시월 삼십일에서 십일월 팔일까지 부산에서 열린 세계교회협의회 더블유씨씨 십 차 총회에서 이게 이천, 이천, 이게 이천삼 년인가 열렸을 거예요. 어, 어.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에 관한 성명서, 평화통일 성명서가 채택됐는데 더블유씨씨, 더블유씨씨 평화통일 성명서에 보면요. 평화협정 체결 주장하고요. 북한 정권에 대한 경제제재, 금융제재가 들어가 있고요. 금융제재 해제가 들어가 있고 한반도에서의 모든 군사훈련 중단 촉구, 즉 한미연합군 군사훈련 중단 촉구, 남북한 교회 협력과 연대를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가짜교회인 봉수교회, 칠골교회와 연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에, 어, 이승만 대통령이 예수회 장로회 쪽에다가 이야기해가지고 더블유씨씨 탈퇴하라고 했는데 그때, 어, 천구백오십팔 년 예수회 장로회가 더블유씨씨 탈퇴 건의서를 제출했습니다. 더블유씨씨의 에큐메니칼 운동은 공산주의에 많은 이득을 주고 있다. 헝가리의 피터 감독은 스탈린의 개인적 친구이며 체코의 흐르드마카는 모스크바의 평화선, 평화선전에 중요한 책임을 지고 있는 정치 지도자이며 빅터 하젝, 알버트 브레츠키, 에, 에룬스크, 소모레스 등 사십여 명의 공산국가의 대표들은 자유의 신앙적 성직자, 성직자들을 투옥 또는 극형하여 마치 이북의 강양국과 같은 <clears throat> 행위를 감행한 인물들이다. 우리가 어떻게 교회의 다 이름으로 다른 이러한 사람들과 동석하여 신앙을 고백할 수 있겠나 해가지고 어, 더블유씨씨 탈퇴 건의서를 제출했습니다. 아. 성경 말씀 하나 읽어드리면요. 어, 그러므로 어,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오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와 내가 선지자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리니 이는 사악이 예루살렘 선지자들에게 에게로서 나와서 선, 예루살렘 선지자들로부터 나와서 온 땅에 퍼짐이라. 예루살렘 선지자들이 어, 이 그 쑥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시게 한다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이 가짜 선지자들 믿지 마라, 그 이야기가 지금 성경 말씀에 나와 있고요. 잠언에 보면 잠언 이십오 장 이십육 절에 의인이 악인 앞에 굴복하는 것은 우물의 흐리어짐과 샘의 <clears throat> 더러워짐 같으니라 <laughs> 이래 되어 있습니다. 아이고 힘들다. 힘듭니다. 그런데 제가 이거를 일 부, 이 부로 자르지 않고 같이 한 거는 나중에 같이 잘라서 올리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전체를 같이 봐야지 큰 흐름이 보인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건 단편적으로 한 사건 한 사건 보면은 여러분 그 국제정세를 이해하는 통찰력이 안 생깁니다. 국제정세는요, 종교하고 연결돼 있고, 이게 로스차일드가 deep state, 미국 민주당, 중국 공산당, 한국 민주당 이 짬뽕이 돼 있고, 한국의 그 <clears throat> 저기 카톨릭 신자들이 전부 다 저기 국민의힘의 최고 지도, 최고 정치인들 아닙니까? 아니 한국의 교회 신자가 천이백만 명인데 어? 어떻게 개신교 신자는 국회의원에, 여야 국회의원에 최고 지도 자리에, 최고 지도자 자리에 못 올라가고 전부 다 카톨릭 신자들이 다 올라갑니까? 이거는 뒤에 공작이 있다는 겁니다. 공작이. 나경원이도 이 나경원이도 예, 여시재 멤버 아닙니까? 그리고 어, 이, 저, 국민의힘은 이천구 년에 중국 공산당하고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고요. 이천십오 년에는 중국 공산당 산하의 차하얼 학회하고 또 여의도 연구원하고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어요. 어, 국민의힘이. 그리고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일 날은 어, 더불어민주당이 어, 저기 중국 공산당 당교하고 더불어민주당 그 여, 민주연구원하고 또 업무 교류 협약을 맺었고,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을 보시면은 저렇게 교회는 교회대로 공산주의 어, 세력에 의해 가지고 짬뽕이 돼 있고, 어, 지금 뭐 정치인은 미국 민주당하고 중국 공산당하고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압력을 받고 있고, 그리고 로마카톨릭을 동원, 동원해 가지고 <clears throat> 한국의 정치인들을 여당 야당의 최고 어, 이, 최고 정치 지도자로 이렇게 올려보내는 거예요. 어. 아시겠습니까? 어.
저희가 이런 방송을 하고 하니까는 저희 자금을 다 잘라가지고 죽이려고 하는데 여러분께서 좀 살려주시기 바랍니다. 대북방송 후원 계좌 자발적 구독료를 좀 보내주시면 저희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책을 좀 그, 이, 이 책을 좀 사주십시오. 그 사진으로 보는 육이오 한국전쟁 올컬러 사진첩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사백육십 페이지고요. 금액 십육만 원이고요. 주문 문자는 공일공 이일삼공 구육사이 번 입금하시고 주소 성명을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어, 신한은행 예금주 월드피스 프리덤 유나이티드고요. 세금계산서 발급 가능하고요. 어, 이 책은 미국의 저자이신 안재철 대표님께서 어, 미국의 육해공 해병대 박물관을 돌면서 이십 년 동안 이십만, 이십억 이상의 자금을 들여가지고, 어, 그, 저기, 오만 장 이상의 사진을 흡수, 입수했는데 그거를 칼라화한 사진이기 때문에 한국에 없는 사진들입니다. 그리고 영어와 한글로 동시에 자막이 돼, 이, 이게 저기, 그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자녀들이 영어 공부하는데 딱 좋습니다. 이런 걸로 영어 공부를 시키십시오. 자녀들한테 십육만 원, 손자들한테 십육만 원 투자하시면요, 할머니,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어, 우리 어머니, 아버지 이때 이렇게 고생하셨네. 감사합니다. 우리 이렇게 잘 좋은 대한민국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하다는 이야기가 절절로 나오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엉망진창 된 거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한테 이런 역사 교육을 안 시켜서 그래요. 그러니까는 할머니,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가 얼마나 고생해가지고 이 아름다운 나라를 만들었는지 그것도 모르고 배은망덕하게, 배은망덕하게 나라 팔아먹는 저 빨갱이 새끼들한테 앞장서가지고 어, 그 좋다고 돈 몇 푼 던져주니까 나라를 팔아먹고 부모 팔아먹고 정신 팔아먹고 대통령 팔아먹고 그런 반국가 세력들이 생기는 겁니다. 서울대 가가지고 너 국영수 중심으로 가가서 공부해가지고 서울대 가가지고 출세하라고 그래 가르치니까 그래 잘 가르치니까 출세를 하지 거짓말하고 도둑질하고 대통령 팔아먹고 나라 팔아먹고 어. 지금 대한민국에 서울대 나온 애들이 전부 다, 다 이게 지금 어, 반국가 세력의 핵심이 되고 나라를 망가뜨리는 거 아닙니까? 어, 헌정질서를 문란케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런 책을 사주시고 자녀들이 밥을 먹을 때 보든 안 보든 듣든 안 듣든 간에 밥상머리마다 너 거짓말하면 빨갱이 된다. 거짓말하면 커서 빨갱이 돼. 빨갱이 되면 너 임마 지옥 가 하고 계속 이야기를 하시면요, 그게 뱅글뱅글뱅글 환청이 돼가지고 나중에 저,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의 자녀들, 자녀들을 지킵니다. 아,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힘들어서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자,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